안녕하세요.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어요? 오늘은 어르신들과 함께 맛있는 콩나물 김치밥을 만들어 볼 요리 선생님 민경애입니다. 겨울이면은 김장김치가 지금 한참 끝무렵이죠. 맛있게 맛이 들어서 독이 비어갈 때쯤인데 콩나물밥 번거로우셨는데 오늘은 제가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집에서 맛있게 해 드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번에는 그 콩나물 김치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치 콩나물밥이라고 하셔도 되는데요. 저는 오늘 콩나물을 더 많이 넣을 거라서 콩나물 김치밥으로 이름을 지어봤습니다. 그 김치 콩나물밥이나 나물밥이나 우거지밥이나 추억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런데 그런 것들이 이제 겨울 별미기도 하지만 또 쌀을 아끼는 그런 그 전략의 음식이기도 하죠. 그런데 요거를 많이 여러 사람이 먹을 때는 큰 솥에다가 이렇게 쌀을 얹혀서 하시면 되는데 요즘 우리 어르신들 1인 가구나 혹은 2인 가구이기 때문에 김치 콩나물밥 해 드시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. 저희 부모님만 하시더라도 먹고 싶은데 혼자서 해 먹기가 그래서 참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저는 아주 쉬운 방법으로 하는 별미밥 콩나물 김치밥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재료 소개시켜 드릴게요. 제 주인공인 콩나물 들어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신김치 맛있게 익었죠? 예, 김치 좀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우리 어르신들한테 추구하는 식사는요, 여러 가지 반찬을 차려놓고 골고루 드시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렇지 못하죠. 그래서 이왕이면 한 그릇에 영양소가 다 담겨서 간편하게 드시는 방법들을 제가 이제 추천을 해드리는데, 이렇게 비빔밥이라든가 볶음밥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대표적이죠. 오늘도 그래서 고기까지 넣어서 한 그릇에 드시도록 할 건데, 우선 고기는요, 돼지고기나 소고기도 괜찮고요. 닭고기도 다져서 사용하셔도 돼요. 그래서 이제 가늘게 채를 쓸거나 아니면 이렇게 다져서 준비를 하시는데요. 돼지고기 정도만 밑간을 해주실 거예요. 그래서 밑간도 간단하게 참기름하고 다진 마늘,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진간장으로 조금만, 밑간이기 때문에 간을 맞춘다기보다 그냥 간이 좀 스며들게 한다는 정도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조물조물 준비를 해주시고요.
나중에 다 이렇게 어우러져서 비벼 드실 거기 때문에 세게 안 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김치는 김장김치 송송송송 썰어 주실 건데요. 우선 이제 김치는 적당하게 익은 거를 너무 잘지 않게 이렇게 썰어 주셔도 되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만드는 방법이랑 양 같은 거를 적어드리기는 할 건데, 앞에 자막으로 나가기는 할 건데 우리가 딱 그렇게 맞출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우리 대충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, 김장김치는 한 2컵 정도 이렇게 해주시고요. 물기가 너무 많으면 나중에 이제 밥에 비해서 물기가 많으면 양념이 세기 때문에 짜지거든요. 그래서 물기는 좀 짜주세요. 그래서 밑에다가 먼저 냄비 밑에다가 깔아주시고요. 밑에다가 깔아주시고요. 이때 이제 냄비는 좀 뚜껑이 있는, 유리 뚜껑이 있으면은 더 보이기가 쉬우니까 뚜껑이 있으면은 더 좋겠죠. 그 다음에 콩나물을 보통은 밥 위에다가 얹어서 이제 쌀 위에다 얹어서 밥을 지으시는데, 저는 이걸 밑에다, 김치 위에다가 이렇게 밑에다가 깔아줄 거예요. 그럼 이제 콩나물에서 수분이 나와서 우리가 시간을 좀 단축시킬 수가 있죠. 자, 그 다음에 제가 간편하게 만드는 방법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집에 식은 밥이나 지어놓은 찬밥 같은 거 활용하시면 너무 간편하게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. 요즘 이제 그 전기밥솥에다가 밥 많이 하시는데 1인분을 하셔도 2인분을 하셔도 밥들이 남거든요. 그래서 다음 끼에 드셔야 되는데, 그럴 때 두 번째 드실 때는 아무래도 금방 한 밥 같지가 않잖아요. 이럴 때 이런 방법을 활용해 보세요. 자, 그래서 식은 밥을 이렇게 2공기 정도 넣으시고요. 지금 보시면은 밥 양에 비해서 콩나물도 많고 김치가 들어갔죠. 그래서 밥을 좀 줄여서 드시는 그런 지혜로운 음식이기도 하죠. 그 다음에 요 위에다가 고기 양념해 놓은 거를 이렇게 펴주세요. 뭉치지 않게. 그래서 얘가 이제 김이 올라오면서 빨리 익거든요. 맨 위에 해도. 이렇게 고기 없으시고 싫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. 그런데 저는 이제 될 수 있으면 영양소를 맞추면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 반찬 없이 드실 수가 있어서 제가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으실 건데요. 물을 넣으실 때 이제 김치국물을 좀 섞어서 물을 넣으실 거예요.
여기에 그 밑에 김치와 콩나물이 들어갔는데 그래도 다 지어진 밥이지만 이게 익어야 되겠죠. 그래서 국물을 부을 건데요. 그냥 맹물을 붓지 마시고 김치 국물을 2큰술 정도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양에 따라서 이제 이 수분량은 좀 조절하세요. 그 다음에 맹물을 저는 한 3큰술 정도 넣어서 요거를 요 위에다가 이렇게 뿌려줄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앉혀서 뚜껑을 덮고 밥을 하시면 돼요. 그런데 보통 우리가 그냥 밥 지을 때 20분에서 30분 걸리잖아요. 전기밥솥도 그렇고 냄비밥도. 근데 그거보다 훨씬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요, 밥하듯이 이렇게 센 불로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게 막 끓고 시작하고 콩나물에서 수분이 내려오면서 이제 그 김을 훨씬 더 많이 내면서 위에 밥하고 고기도 있고 어우러지게 만들죠. 또 밥을 안 쳤죠? 지금 밥이 되는 것처럼 이렇게 김이 오르고 있고요. 요 밑을 보면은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수분이 돌고 있어요. 아까 여분으로 분 그 3스푼의 물하고 김치 국물하고 그다음에 이제 콩나물에서 나온 수분하고 해서 마치 밥을 금방 지은 것처럼 그렇게 되고 있죠. 그러면 이렇게 불을 줄여서 조금 중불로 우리 밥하듯이 센 불, 중불, 아주 약불로 뜸 들이듯이 하시면 됩니다. 뜸이 들고 그 사이에 저희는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념장은 김치의 간에 따라서 이제 조금 더 넣을 수도 있고 덜 넣을 수도 있지만 양념장 만들 때부터 너무 짜지 않게 만드는 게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보통은 이제 양념장 할 때 양조간장 많이 쓰시잖아요. 그래서 양조간장하고 물하고 생수하고 동량으로 넣어주세요. 지금 한 큰술 정도 들어가서 동량으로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다진 파, 그 다음에 여기다가 매실청을 조금 넣어주시면은요, 특히 그 고기가 들어갔잖아요. 아까 돼지고기가 들어가서 훨씬 좀 상큼하게 잡내도 없어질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깨소금 넣고 고춧가루를 넣으셔도 되는데 김치가 고춧가루가 있기 때문에 또 김치 국물을 넣기 때문에 따로 고춧가루는 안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들기름으로 제 요리는요, 참기름보다는 들기름을 많이 써요. 왜냐하면은 이제 참기름은 고소한 향기는 있는데 끝맛이 좀 쓴맛이 나죠. 그래서 저는 또 이제 오메가3 굉장히 많이 관심들이 있으실 텐데 그게 많은 게 참기름보다는 들기름이거든요. 그래서 들기름을 좀 많이 활용을 하시고요. 요즘은 또 들기름도 건강하게 드시느라 많이 볶지 않고 이렇게 저온에서 압착한 기름을 쓰시기도 하더라고요. 그런데 양념할 때 이렇게 좀 고소한 맛을 많이 원하시고 깊은 맛을 원하신다면은 저는 이제 들기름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양념장을 짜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불을 아주 약하게 줄여서 뜸을 들이시면 돼요. 밥 짓는 것처럼 거의 이제 수분이 없을 때 불을 약하게 해서 뜸을 들여 주시고요. 누룽지가 익는 것처럼 타닥타닥 소리가 날 때 불을 꺼주시면 돼요. 이렇게 보시면은요. 자, 이렇게 보시면요. 맨 위에 돼지고기를 올렸기 때문에 돼지고기가 다 익었어요. 예. 그 다음에 우리가 콩나물도 물론 익었고요. 그래서 이제 골고루 져서 푸시면 되는데 요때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조금 섞어서 퍼주시면은요, 훨씬 밥이 고슬고슬하고요. 예, 이렇게 고슬고슬하고 맛있죠. 자, 그래서 잘 섞어서 축축하고 맛있는 콩나물 김치밥이 완성됐습니다. 자, 그릇에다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우리 어르신들 식사량도 많이 줄으셨죠. 예, 소화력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아마 약해지셔서 많이 드시기보다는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오히려 현명하시고요. 예, 그래서 요 정도 하시면은 세네 분이 넉넉히 충분히 드시죠. 그래서 양념장과 곁들여서 드시고요. 요때 김가루를 좀 뿌려서 같이 드셔도 되고 김을 싸서 드셔도 됩니다. 그래서 김치 콩나물 넣은 별미밥, 콩나물 김치밥을 완성했습니다. 자, 양념장하고 같이 곁들여 드시면 맛있겠죠?